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찬 코치입니다. 자, 소방체력 시즌이 되다 보니까 또 저에게 배근력 문의가 많이 오시는데요. 자, 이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배근력 할 때 주의해야 될 것을 잘 지키면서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자, 일단 고무 밴드라든가 캐틀벨, 바벨, 덤벨 이런 걸로 어느 정도 가속 훈련이 된 걸 전제하에 오늘은 센서에서 어떻게 리듬 훈련을 하는지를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보고 따라해 보시면서 꼭 만점 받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가르치는 수험생들과 선의 경쟁을 잘해서 멋진 소방관들 되시기 바래요. 한번 보실게요. 자, 일단은 제가 키가 177 정도 되는데 편하게 당기는 칸수는 3칸이에요. 3칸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처음에는 허벅지 닿는 걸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일단은 허벅지 닿는 걸 신경 쓰게 되면 내가 뽑아주는 느낌을 느끼기가 힘듭니다. 일단은 허벅지 닿던 말던 신경 쓰지 말고 실제로 데드리프트 하듯이 끝까지 일어서는 게 연습이 되셔야 돼요. 자, 볼게요. 자, 지금 3칸이고, 자, 3칸. 자, 잡은 상태에서 데드리프트 하듯이 그냥 일어섭니다. 엉덩이 들어가면서 그냥 쭉 똑바로 서줘요. 이렇게. 자, 그럼 지금 요렇게 요 정도 나와주죠. 159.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한번 한 다음에 바로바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자기가 이 땡기는 느낌이 좋아져야 돼요. 엉덩이와 광배근의 힘으로 데드리프트 진짜로 하듯이 똑바로 딱 서는 느낌이 좋아진 다음에 그 다음에는 내가 0에서 100%라는 그 가동 범위가 있으면 한 80% 정도에서 약간 빨라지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쭉, 쭉 이런 느낌으로. 자, 보세요. 자, 그러면 땡기다가, 자, 땡기다가 쭉 마지막에 살짝, 자, 마지막에 살짝 땡기면 아까보다 요렇게 한 20 정도 올라간 걸 볼 수가 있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쭉, 요 리듬이에요. 자, 땡기다가 한 80% 정도에서 쭉 마지막에 살짝. 자, 똑같이 나왔어요. 요렇게 한 180 정도 언저리가 나. 179, 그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주냐면, 자, 이제는 가동 범위가 50% 정도, 내가 50% 정도 들어갔을 때 살짝 빨라지면서 가속이 붙습니다. 쭉, 쭉, 이런 느낌으로. 자, 한번 해볼게요. 잡아주고, 쭉, 가동 범위가 살짝 50%. 그럼 이제 요렇게 또 한 20 정도 올라갑니다. 그죠? 쭉, 가볍게. 다시 한번. 자, 들어가다가 50%. 자, 그러면 요렇게 살짝 올라가 주죠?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내가 초반에 살짝 뽑다가 좀 빨라지는 가속의 감이 좋아졌다. 그러면 이제는 측정을 할 때는 한 30% 정도부터 빨라지는 겁니다. 30% 정도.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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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이런 느낌으로 한번 볼게요. 30%. 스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쓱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막 빠르게 튕기는 느낌이 없어도 내가 정확히 가속의 느낌만 이해하면 기록이 생각보다 만점 정도까지는 쉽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자, 셋업. 자, 광배근 잡고, 자, 가볍게 당기다가 쭉 하면서 올라가 줍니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자, 제가 오늘 일부러 반바지를 입었는데 허벅지 닿는 게 이제 내가 편한 칸수에서 이렇게 감각이 훈련이 된 다음에 칸수를 줄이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칸수를 처음에 줄이면 조금 더 숙여지기 때문에 기록이 다시 좀 떨어질 수가 있지만 그 기록 떨어지는 것 때문에 편하게만 당기다 보면 실제 시험장에서 마지막에 다 터치되는 정도는 사실 잘 안 잡습니다. 대다수의 청들이 사실 잘 안 잡아요. 작년까지만 해도 마지막에 약간 터치되는 거를 파울 먹고 온 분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어떤 경우냐, 마지막에 닿는데 여기서 한 번 더 문질러서 올라가거나 또는 이 지방청들, 뭐 전남청이나 뭐 충남 막 이런 지방청들은 감독관이 옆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좀 민감하게 잡는 청들이 있어요. 그럼 그런 청들은 일단은 편한 길이에서 내가 리듬을 잡은 다음에 한 칸 또는 두 칸을 내려가면서 허벅지에 안 닿게 내가 만점 리듬까지 딱 뽑아주는 걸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제가 4칸 잡아볼게요. 4칸. 자, 4칸 잡아보겠습니다. 4칸 잡아도 만점 정도 당기면 약간 닿아줄 수가 있거든요. 자, 4칸 한번 잡아볼게요. 자. 마지막에 약간 닿아주네요. 자, 똑같이 이렇게 만점 리듬까지만 딱 뽑았는데 마지막에 약간 허벅지에 닿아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한 칸을 더 줄여야 되는데, 한 칸을 더. 자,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거는 한 칸을 더 줄이게 되면 내가 편안하게 했을 때 허벅지에 닿고, 한 칸을 줄였을 때 마지막에 약간 닿고, 그러면 이제 한 칸을 줄이면 안 닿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거를 원래 편한 길이처럼 이만큼 당기려고 그러면 당연히 허리에 부담이 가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확실하게 이 만점에 대한 리듬, 자기가 요 206을 넘어가는 그 리듬을 확실하게 익힌 다음에 칸을 줄여서 당길 때는 그 리듬까지만 쭉 하고 당겨주고 끝나야 돼요. 여기서 그냥 쭉 이렇게 당기고 끝나야 돼요. 딱 잡고 쭉 딱 당기고 끝나야 되는 거야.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다섯 칸. 다섯 칸. 완전히 설렁하지 말고 간결하게 딱 잡았으면 잡고, 자, 딱 뽑고 끝나야 돼요. 이렇게. 가볍게. 그럼 허벅지 안 닿아주죠, 이렇게. 딱 만점 넘어갔을 때. 다시. 그냥 다시 잡았으면 딱 뽑고 끝나야 돼요. 이렇게 딱 간결하게 뽑고 끝나줘야 돼요. 허벅지 안 닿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자꾸 파울이네 이런 거를 신경 쓰면 안 돼요. 일단은 몸이 쭉 펴지는 게 연습이 돼야 돼요. 광배근과 엉덩이 근육이 동시에 힘이 들어가면서 몸이 일단 일자로 쭉 펴지는 게 연습이 되고 나서 그 리듬에 맞춰서 자기가 만점 리듬이 생기면 그 다음에 칸을 한 칸 줄이고 다시 지금 설명한 것처럼 리듬 연습을 하면서 만점의 리듬을 익히고, 그래도 허벅지가 닿는다? 그러면 한 칸을 더 줄여서 똑같은 리듬으로만 딱 당기고 끝나려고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칸이 줄어들었는데 더 똑같이 펴려고 그러면 당연히 허리에 부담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칸이 숙여질수록 사람은 이 엉덩이를 펴야 되는데, 이 엉덩이 골반을 펴서 들어가야 되는데 많이 숙여질수록 자기도 모르게 이 허리를 제끼려고 합니다. 그럼 이 조그만 기립근으로 이거를 딱 빠르게 당기려고 하면 당연히 허리에 부담이 되겠죠? 이래서 허리 부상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 배근력 연습하다가 자기가 아직 자기만의 딱 뽑는 리듬이 안 생겼는데 자꾸 칸을 줄이거나 빠르게 가속을 주려고 그러니까 부상이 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근육이 가속도에 맞게 적응되는 시간을 주셔야 돼요. 그거는 훈련을 통해서 바꿔야지 자꾸 측정을 하시면 오히려 안 좋은 패턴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부상을 당하게 되고, 통증이 발생됐다는 거는 이미 휴식하라는 신호기 때문에 통증이 발생된 상태에서 억지로 당기다 보면은 오히려 더 심한 부상이 생겨서 당장 시험장에 갔을 때 기록이 오히려 안 나올 수 있다는 거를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보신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친구들에게 널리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허리 조심하세요. 소방은 허리 다치면 모든 종목에 굉장히 악영향을 미칩니다. 아시겠죠? 자, 부상 조심하시고요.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번 주부터 좀 더 집중해서 스킬을 향상시키는 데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거 댓글 남겨주세요. 화이팅!